안녕하세요. 채널 웰컴 투 필리핀입니다.
Hello. Hello.
Sige na.
Is pwede?
Pwede.
Oh my gosh.
Where's your key?
I think hindi pwede.
Pwede. Iba natin ako.
Magkano sa Yamaha Marisol?
Yun na, sinabi ko na. Price na sa libo.
Sa libo?
Oo.
Okay.
Bigyan mo kami pera.
Okay.
Tricycle 기사 아저씨에게 마리솔 지역 야마하 서비스 센터까지 운임이 얼마냐 물었는데 K양이 따갈로그로 대답을 해주네요. 그런데 K양은 따갈로그로 isang libo, 즉 1000페소라고 했는데 저는 순간 착각을 해서 isang daan 100페소라고 오해했습니다. 그래서 생각외로 저렴한 가격이라고 생각하고 약간 놀랐고 야마하 센터에 도착해서 팁까지 넉넉하게 줘야겠다 생각했죠. 여기서 잠시 현재의 상황에 대해 설명드리자면 영상 속의 K양은 워킹 스트리트 업소에서 일했던 전직 웨이트레스인데 어제 페이스북 메신저로 저에게 문자가 왔길래 제 현재 오토바이 상황을 설명하고 화물용 tricycle인 꼴롱꼴롱을 빌릴 곳이 있냐 물었더니 K양이 잘 아는 사람이 있다면서 내일 꼴롱꼴롱 기사와 함께 저희 집에 오겠다고 했던 상황입니다.
Oh my god. Ah,
그래서 지금 우리 집 앞에 온 거고요. 그런데 결정적으로 꼴롱꼴롱이 아닌 tricycle이 와 있네요.
just go.
제 생각에는 tricycle 좌석칸에다가 도대체 오토바이를 어떻게 우겨 넣겠다는 건지 정말 궁금했는데 알고 보니 좌석칸에 싣는 게 아니라 로프로 끌고 간다는 이야기네요.
Oh my gosh. But it's okay to pass the checkpoint. Yeah?
Yeah.
Wala police?
Oo, that's, you give me money, oh. Sige.
에이씨.
Tanida mo.
동네 파출소 앞을 지나가야 하는데 괜찮겠냐고 물어보니 K양이 괜찮다고 하네요.
Pambayad kaya ko.
K양은 오토바이를 타다 걸렸는지 범칙금 딱지 받은 걸 제게
Ticket.
Congratulations.
보여주네요. 제가 오토바이를 운전하겠다 했는데 K양이 한사코 자신이 하겠다고 해서 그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가만 생각해보니 저러다 넘어지기라도 해서 병원에 간다면 저는 외국인이라 외국인 전용 바가지 특별가가 청구되겠지만 K양은 내국인이라 정상 치료비가 청구될 테니 어차피 치료비는 제가 부담하게 될 상황에서 K양 쪽에 베팅하는 게 현명할 거라는 생각을 언뜻 해봤습니다.
세상에 이런 일이.
지금 우리 동네 오토바이 수리점 앞을 통과합니다. Tricycle은 정말 오랜만에 타보는 것 같네요. 지프니는 최근에도 가끔 타본 적이 있었는데 말이죠.
앞에 가는 tricycle이 꼴롱꼴롱이라는 화물용 tri입니다. 제가 K양에게 빌릴 수 있냐고 물어봤던 게 바로 저런 거였고요. 그런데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tricycle이 왔네요. 저는 꼴롱꼴롱 화물칸에 오토바이를 싣고 간다는 시나리오를 생각했던 건데 tricycle로 오토바이를 끌고 가게 될 줄은 정말 상상 초월 상황입니다. 이런 게 한국적인 사고방식과 필리핀 사고방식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야마하 서비스 센터 근처에 다 왔는데 세 사람 모두 정확한 위치를 몰라서 잠깐 멍해 있었지만 서비스 센터를 금방 찾을 수 있었습니다.
Ah, there, there. Here, kuya.
Tricycle 기사 아저씨에게 운임으로 200페소를 드렸는데 너무 적다고 하셔서 100페소를 더해 총 300페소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K양에게도 100페소를 주었으니 비용은 총 400페소로 원화 약 10,000원 정도가 들은 셈이네요. 입구 앞에 비치된 노트에 이름과 방문 목적, 오토바이 모델명을 기재한 뒤 순서를 기다리면 됩니다. 이곳은 판매점과 수리점을 겸하고 있는 형태네요. 수리부스 쪽에는 기술자들이 오토바이를 수리하고 있고요. 매장에는 판매를 위한 오토바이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제 오토바이가 수리를 위해 옮겨지고 있습니다. 저는 엄청난 대기줄을 각오하고 이곳에 온 건데요. 생각외로 한산해서 약간 놀랍기도 하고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 사실 서너 시간 정도까지는 기다리겠다는 굳은 각오를 하고 왔거든요. 그런 게 진정한 필리핀 스타일이 맞고요. 그런데 실제 대기 시간은 약 20분 정도 기다린 것 같습니다. 제 오토바이 수리 작업이 시작되고 저는 대기 장소로 들어왔습니다. 오토바이를 이렇게 리프트에 올려놓고 작업하는 모습은 제가 오토바이를 타기 시작한 이후로 처음 보는 광경입니다. 매번 로컬 오토바이 샵만 다니다가 이런 모습을 보니 왠지 모를 강한 신뢰감이 느껴지네요. 어느덧 점심시간이 다 돼서 점심을 먹으러 맞은편의 KFC로 갑니다.
식사를 마치고 나오면서 약간 후회가 됐습니다. 오토바이 수리가 끝날 때까지 조금만 더 참았다가 한인타운의 한식당에서 한식을 먹을 거라고 말이죠. 요즘에는 건강을 생각해서 피치 못할 상황이 아니면 패스트푸드는 되도록 피하려고 합니다. 점심을 먹고 다시 서비스 센터로 왔습니다. 제 오토바이는 아까 점심시간 전에 이미 작업이 거의 끝나서 한 5분 정도만 더 점검하면 출고 가능한 상황이었는데 점심시간이 되자마자 땡 하고 기술자분이 손을 놓아버리네요. 이런 거 정말 미국식 시스템의 판박이인 것 같습니다. 아까 하려다가 점심시간 때문에 중단되었던 마지막 점검을 드디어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수리가 잘 된 건지 시동이 아주 잘 걸리네요. 브레이크 레버의 유격도 점검하고 조절해주는 것 같고요. 제가 늘 다니던 마운틴뷰 오토바이샵 기술자들과는 확실하게 다른 모습이고 한 단계 높은 기술력으로 보입니다. 수리가 끝난 뒤에 받아본 오토바이 상태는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혹시 앙헬레스에 거주 중인 바이크 라이더 분이 계신다면 저는 이곳 야마하 센터를 적극 추천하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오토바이 점검받을 일이 생기면 저는 꼭 이곳으로 올 겁니다.
Excuse me, 300, right?
Yes, sir.
수리비는 300페소로 원화 대략 7,200원 정도가 나왔네요.
Your name, sir?
Nick.
Nick.
Yes.
Last name, sir?
AJ.
A.
J. Yes.
Address, sir. Barangay.
Hensonville, Malabanias.
Signature, sir. Thank you, sir.
Salamat po.
마운틴뷰 쪽 수리점에 갈 때마다 혹시나 수리비를 바가지 씌우는 건 아닐까 늘 불안한 마음인데 여기는 기술력도 뛰어나지만 가격도 로컬 수리샵과 비슷하거나 오히려 저렴해 보입니다. 수리비나 부품 교체 가격도 정확하게 고지돼 있어 여러모로 정말 마음에 드는 수리센터를 발견한 것 같아서 기분 좋았던 하루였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